호주사는 아이셋맘 슈슈의 신나는 이중생활 Deck house cafe review. 8시 반부터 3시까지 오픈하는 분위기 좋은 곳, wedding 또는 각종 이벤트가 가능한 카페 리뷰 시작할게요. 덱하우스는 울위치에 있어요. 벌킨헤드 포인트 아울렛에서 차로 10분 정도 걸려요. 티켓 parking하는 곳도 있고 조금 위쪽에 street parking도 가능해요. 쭉 따라 걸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가 인상적이네요. 짠! 깜짝 놀라셨죠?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는 function room인가 봐요. 통유리에 waterview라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연말이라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네요. 주류를 판매하는 바도 함께 있었어요. 일단 커피 먼저 시켜줘야겠죠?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손잡이 없는 종이컵 모양의 머그예요. 이날 저는 런치 메뉴를 먹었답니다. 런치 오더는 12시부터 가능해요. 껍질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야채랑 소스랑 너무 잘 어울렸어요. 그날 먹었던 메뉴 중에 제일 다시 먹고 싶은 linguine. 느끼하지 않고 적당히 creamy한 주키니 식감도 너무 좋았어요. 와, 플레이팅 진짜 예술이죠? 닭가슴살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juicy했어요. 바삭바삭한 튀김옷과 정말 신선했던 fish and chips. 제 개인적으로 전부 평균 이상이었는데 하나만 뽑자면 spinach linguine예요. 전체적인 분위기도 좋았고 친절한 직원분들 덕분에 편안한 식사 시간이었어요. 화장실 다녀오면서 전신 거울 앞에서 한컷 찍어줘야죠. 식사를 마치고 친구들이랑 주변 산책하기 너무너무 좋은 곳이었어요. 바람만 좀 덜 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하버브릿지와 시티가 한눈에 보이는 곳.
어떻게 찍어도 배경이 예뻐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친구 생일 기념으로 갔었는데요. 음식 맛, 분위기, view 모두 좋았어요. 꼭 가보세요. 지금까지 shushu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